동영상이 안 찍히고 있었어요. 다시 찍을게요. 지금 뭐 하신다고요? 성을 다시...
성을 하고 있다고요. 무너졌어요.
근데 누가 이런 장난을 하고 있나요? 아니, 그거보다도 이 종이컵을 왜 장난감으로 쓰고 계시는 걸까요?
이거 종이컵 쌓기 놀이 하는 건데요.
아, 그렇군요. 종이컵 쌓기용을 하려고 종이컵을 사갖고 왔군요. 무려 1000개나 들어있는 종이컵 박스를 어디까지 쌓을 건가요? 완성되면 얘기해주세요.
네.
아빠 빨래 널어야 되는데 갑자기 이 거대한 이게 뭐요? 어?
<laughs> 종이컵 쌓기요.
어떻게 나왔어요? 아까 그 안에 들어가 있더만?
네. <laughs> 약간 요만큼이었을 때 다리 넘을 수가 있어가지고 넘었죠.
참. 그 안에서 그냥 계속 쌓아보지 그랬어요.
안 돼요. 그러면 부서져요.
어? 나오지 못하게. 어?
안 돼.
뭘 안 돼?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부실 수 없고.
그래요? 뿌이 한번 해주세요. 아빠가 무너뜨려 버릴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약간 머리로.
야, 이게 갑자기, 아, 쓰러지는 걸 아빠가 찍었어야 되는데 아무도 건들지 않았는데 그냥 갑자기 우르르르르르르. 오. 다시 살릴 수 있죠?
네?
다시 살릴 수 있죠?
네.
네. 오, 굉장히, 어? 높아졌어요? 이게 도대체 몇 층이에요?
몰라요.
세볼까요?
한 층, 두 층, 세 층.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층? 우와.
좀 저기부터는 어린 층이에요.
어린 층?
네, 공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름이 어린 층이에요.
어? 그러네. 이쪽 반대편에는 비어있는 층이 있네? 오,
구멍층이라고 해줘서
야, 심지어 여기는 종이컵이 찌그러져 있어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저기 또 무너지겠는데요? 이게 성이 반듯하지가 않아요. 이런 데도 봐요. 성이 저렇게 해서
그러니까요, 다 빨리 싸우고 무너뜨려야죠.
뭐 어디까지 쌓고 무너뜨릴 건데요?
1000개 다 하고.
컵 1000개 다 쓴다고요?
몇 개는 이렇게 집어넣읍시다.
안 돼. 그건 반칙이야. 몇 개?
1000개!
저기 있는 거 꺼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실수로 빠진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오, 저 우성은 대단한데? 써니, 오늘 이 미션 기대하겠어요?
네.
끝이 어떻게 되는지 꼭 끝까지 찍고 싶습니다.
그래요. 그럼 계속 찍으세요.
알겠습니다. 오,
안 돼요.
열심히 쌓고 있습니다. 우성은 계속해서 쌓고 있는데 이거 참, 아이고, 끝이 날란지.
이제 곧 저는 합니다.
드디어 의자까지 등장했습니다. 야, 끝이 날까요? 실패의 원인은 이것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건드렸어! 건드렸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계속해야 돼?
네. 완전 아쉽습니다.
다 쓰러졌습니다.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오늘?
다시 한번, 딱 한 번만 더 도전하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전해도 될까요?
자,
성원이가 너무 열심히 쌓았는데 도와주는 아빠.
말이 안 돼.
왜 내가 쓰러뜨린 거 아니에요?
네요. 안 돼.
자, 다시 한번 시작합니다. 이렇게 동그란 성으로 하기로 서로 합의했죠?
네.
네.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시작할까요? 네.
우리 싸우지 말고 하기로 해요.
저는 여기를 하고 있을게요. 아빠는 저기 두 번째 해요. 저는 세 번째.
홍빈이도 하고 싶죠?
저는 손에 닿는 데까지 할게요.
알겠습니다. 아, 두 번째 도전. 오, 이번에는 첫 번째 쌓기의 그 실패 원인들을 분석했죠. 먼저 매트, 말랑말랑한 매트에서 시작한 건 정말 잘못된 거예요. 두 번째, 지금은 이번에 이렇게 동그랗게 그래도 원을 좀 만들고 시작을 했어요. 아까 약간 좀 삐뚤빼뚤 했잖아요. 자, 이렇게 시작한 실패한 것을 분석해서 실패의 원인을 좀 찾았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보니까 근데 약간 좀 잘못 쌓은 부분이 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까보단 아주 많이 나아졌어요. 지금은 그러면 지금 몇 층일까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자, 12층, 13층을 지금 쌓고 있습니다. 홍빈이가 뒤로 벌러덩 누워지면서 건들게 되면 <laughs> 공전탑이 또 무너지겠죠?
예쁜 탑 말이에요?
좀 이따가 아까 쓰러진 걸 못 찍었는데 이번엔 좀 잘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드디어 이제 의자까지 올라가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층? 17층까지 올라왔네. 오. 20층까지 쌓고 있는 노성은
우리가 쌌어요. 우리가 쌌어요. 우리가 쌌어요.
좀 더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쓰러질 것 같습니다. 아니, 한 개씩 줘야죠. 서로 이렇게 지지하게 해주고요. 또.
괜찮은 겁니까?
아니. 층을 잘 봐야죠. 몇 층인가 좀 세줄래요?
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이제 그만하고 아빠가 마지막 그 마무리를 해야 될까요? 거꾸로 들어가면 안 돼. 이쪽으로 나오세요. 성은 이쪽에서 하세요. 아빠는 이쪽에.
했어.
아, 이제 단 4개 남았습니다. 1000개의
네.
종이컵 쌓기. 자, 다시 의자 등장. 의자 등장. 마무리 이제 4개 잘할 수 있을까요? 떨리고 있을라나. 자, 이제 3개 남았습니다. 2개 남았습니까? 이야, 끝났습니다. <laughs> 여기를 보고 좋아해 주셔야죠. 근데 이거 이제 쓰러뜨리는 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누가 쓰러뜨릴까요? 홍빈이?
홍비 너무 놀래 안 돼.
그래? 그러면 <laughs> 다 안 쓰러졌어. 그래도 제법 튼튼하게.
Keep it low key, keep it silent.
Be spoken, but no strings tying you to me.
자, 정리는 누가 하죠?
I'm happy in your company with no emotion, 'cause my love deserves to be free. I never wanna look at a house in the garden.